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. 그렇지. 이어서 계속 간다 생각하세요. 이어서. 그렇지. Good. 고삐 길이도 지금이 훨씬 좋아요, 아까보다. 아까는 너무 짧았다 보니까 어깨의 포지션이 앞으로 가는데 지금은 딱 포지션이 뒤에 있죠. 지금 완벽해요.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. Very good. 안쪽 종아리의 압력을 이용해서 조금 더 활발하게 헛소리도 같이. 그렇지. 이거를 이제 반동을 같이 따라가 주는 거예요. 그렇지. Good. Very good. 오, 좋아, 좋아. Good, good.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. 안쪽 종아리의 압력과 사모님의 sitting, 그 다음에 헛소리의 조합으로 말을 두 폭만 늘려볼게요. 주먹은 가볍게 앞으로 가려고 할 때. Good, good, good. 그렇지. 다리 압력을 쓰면서 sitting으로 쭉쭉. 그렇지. Good. 오케이. 그대로 경성부 반동. 반동 받으면서. 그렇죠.